자, 감놀자입니다. 이번에는 짜장면을 만들 거예요. 문어 넣으려 했는데 집사람이 문어 아깝다고 문어는 못 넣게 해가지고 미리 이제 양파, 감자, 저는 당근, 파, 고기. 감자 같은 거 안 넣어도 되고요. 당근 안 넣어도 되고 양배추 넣으니까 그것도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집에 있는 재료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거하고 설탕, 이게 찐마늘, 그 다음 춘장입니다. 그 가장 중요한 식용유가 있어야 되겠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짜장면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웍을 충분히 불을 달궈 주십시오. 웍 아니어도 냄비에도 상관없습니다. 그 식용유가 좀 가다하다 할 정도 좀 식용유 넣어 주시고요. 춘장을 이제 볶아야 됩니다. 저도 짜장면 할 줄 몰랐는데 작년에 같이 해루질 다니던 선배가 한번 놀러 가가지고 해주는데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집에서 이제 몇 번 해주다 보니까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뭐 우리 장남이 립 서비스가 좀 좋아가지고 저보고 한 마리 아빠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집에서 해 먹는 게 더 맛있다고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저 시켜 먹으려고 립 서비스 같고요. 일단 해보니까 간단한데 뭐 이거 해놓고 나면 애들 이제 짜장면 잘 먹으니까 짜장면이나 짜장밥을 그리고 집에 급하게 누가 식구들 모임할 때 만들기도 간단하고 조심하십시오. 이게 편해서 한 번씩 자주 해먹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그게 춘장 볶는 거. 춘장만 볶아 놔면 짜장면을 하는 거는 너무 간단하니까. 자, 됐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불을 제가 줄여놨는데 해가지고 춘장을 볶아주세요. 그냥 기름에 튀긴다 생각하시고, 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짜장면은 90%가 춘장 볶는 거니까, 뭐 다른 데 보니까 춘장 안 볶아 하시는 것도 있던데, 일단 정통 방식으로 춘장을 볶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저는 해보니까. 또 그 선배님이 만드시는 거 보고 따라 했는데 뭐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그 선배님이 춘장을 볶는 걸 봤기 때문에 저도 그 이후에는 무조건 춘장을 볶습니다. 얼마 정도 볶아야 되냐, 저도 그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다 보면 볶다 보니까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이게 다 됐네. 그 느낌까지 볶습니다. 일단 저는. 뭐 여기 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뭐 야채 얼마 넣어야 됩니까? 그런 거 묻지 마십시오. 저는 전문 요리사가 아니기 때문에 막 이제 애들 집 좋아해가지고 집에서 해주는 정도 실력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때 그때 맛 틀리고 이제 먹어보다 보면 아, 이 정도면 되겠다. 간을 맞춥니다. 그냥 이제 보면 조금만 더 볶아야 되겠네요. 이 느낌이 뭐하고 설명해야 될까요? 다 이게 처음에 춘장 딱 넣었을 때 느낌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볶아보면 느낌이 틀립니다. 주걱에 딱 붙는 느낌이 틀립니다. 그까지 딱 볶아주면 가장 좋더라고 해보니까.
됐습니다. 이 기름은 제가 좀 이따 야채 볶을 때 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이유가 춘장하고 이렇게 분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다음 거 할 때 이거 웍도 씻어야 되니까 여기서 일단 끊겠습니다. 이제 춘장을 볶고 나서 웍을 이제 청소하고 왔습니다. 춘장하고 나면 이제 후라이팬이나 웍이 안 좋으면 눌러붙죠. 저는 그러면 물 가지고 세척합니다. 이제 이번에는 여기 기름 조금만, 많이는 말고요. 춘장 볶았던 기름 한 요 정도 싹 해가지고 웍에 입힙니다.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그 중에 돼지고기 중에 비계 부분이 있습니다. 비계 부분을 이제 좀 볶을 겁니다. 파 넣고 살코기 부분이 아니고 비계 부분입니다. 많이 볶는 건 아니고요. 뭐 할 거냐면 돼지 비계에 있는 기름 짜낼 생각입니다. 웍이 이제 수명이 다 됐어요. 비싼 웍이 아니다 보니까 주물 웍이 좋은데 뭐 밖에서 막 쓰는 거는 그런 거 쓰면 아까워서 이게 밖에서 쓰는 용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왜 볶으면 비계에 있는 기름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름을, 돼지 기름을 뺐습니다. 이거 뺀 이유가 야채 볶을 때 쓰려고 이렇게 뺀 겁니다. 이렇게 빼놨고 이제 해놓은 거 일단 한 군데다 담아놨고요. 이제 이렇게 돼지 기름을 뺀 겁니다. 이렇게 넣고 약간 그것도 부족할 수 있으니까 아까 춘장 볶았던 기름 조금 넣어주시고, 그 다음 이제 야채 볶으시면 됩니다. 일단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빨간 무 가장 먼저 넣으십시오. 빨간 무. 이게 상당히 안 익거든요. 빨간 무는 넣어주시고, 그 다음 어느 정도 볶다가 감자 같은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야채 전체 다 이제 천천히 볶으십시오. 볶으면 됩니다. 그냥 어느 정도 볶다가 감자하고 고기하고 같이 넣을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익었기 때문에 고기하고 저는 감자를 같이 넣습니다. 근데 뭐 저는 굴소스 같은 거 사용 안 합니다. 왜냐면 뭐 저하고 좀 안 맞더라고, 굴소스가. 뭐 좋아하시는 분은 중국 요리 굴소스가 없으면 되냐 이야기 하시는데, 일단 그거는 사람 취향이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넣고 볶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저는 양파를 넣습니다. 지금 일단 아까 양파 같이 있다 보니까 조금 들어갔는데 고기가 한 50% 정도 익으면 저는 양파 넣습니다. 자, 이 정도 고기 익었을 때 이제 양파 넣습니다. 이제 양파 넣고 이제 여기서 끝입니다. 좀 더 볶다가 춘장 넣고 설탕 좀 넣고 그러면 끝입니다. 뭐 짜장면 누구나 다 할 줄 알지만 간단하지 않습니까? 음식이. 이제 좀 더 볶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는 마늘 좀 넣고 조금만 더 볶고, 여기서 제가 마늘 향을 원칙 좋아하다 보니까 좋아하시는 분은 웍을 치면 되시는데 저는 웍질을 할 줄 모릅니다. 뭐 연습해보도 뭐 웍 잘하는 거하고 못하는 거하고 맛이 많이 틀리다는데 저는 웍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춘장을 원하는 만큼 넣어주십니다. 제가 두 개 하는 이유가 한 개 반 정도 딱 들어가니까 간이 맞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설탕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볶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마무리요. 어디 갔지? 잠시만요. 아, 여기 있네. 마무리요. 전부 미리 타놨는데 좀 저어가지고 전분물 자 뿌려주면 이제 걸쭉한 짜장면이 됩니다. 됐죠? 자, 마무리입니다. 어찌 보면 문어장어 하는 거하고 비슷하죠? 똑같아요. 아까 양파 들어갈 때 그거 들어가시면 됩니다. 뭐고? 문어. 그러면 해물짜장이 됩니다. 문어 이 앞에 한번 넣어가지고 해보니까 무 넣는 거하고 안 넣는 거, 안 그러면 쭈꾸미는 낙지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 맛은 진짜 확 변합니다. 그 중간에 굴소스 같은 거 집에 있으시면 넣으시면 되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 넣으시면 됩니다. 일단 짜장은 생각보다 설탕이 많이 들어가고요. 설탕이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가고 볶는 거는 다 비슷하니까요. 카레 만드는 방법하고 거진 비슷한데, 짜장은 무슨 짜장 가루가 있는데 그거와 춘장 가지고 직접 볶아 먹는 거하고는 맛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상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